오늘은 대한민국 대표 개그우먼이자 방송인 박나래의 화려한 경력과 그녀의 방송계 20년 역사와 함께 주요 사건들을 낱낱이 파헤칩니다. 박나래는 1985년 3월 23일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적부터 개그맨의 꿈을 키워온 그녀는 2006년 KBS 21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했습니다. 데뷔 초기에는 무명 시절을 겪으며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꾸준한 노력으로 2015년 개그 콘서트의 관풍 기획 코너에서 주목받기 시작했는데요. 2015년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하며 본격적인 전성기를 맞이한 박나래는 2017년 MBC 나 혼자 산다에 고정 출연하며 국민 언니 이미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이후 놀라운 토요일, 구해줘 홈즈, 코미디 빅리그 등 다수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대세 예능인으로 자리매김했는데요. 그 결과 2019년에는 MBC 방송연예대상 여자 예능상을 수상했고 2020년에는 KBS 연예대상 최우수상을 받으며 그녀의 예능감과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2025년 현재 박나래는 유튜브 채널 나래식을 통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박나래의 화려한 경력 뒤에 여러 논란의 그림자가 따라다녔는데요. 가장 큰 논란은 2021년 3월 유튜브 예능 헤이나래에서 비롯됐습니다. 박나래는 남성 인형 암스트롱맨의 옷을 갈아입히며 성적인 발언을 해 큰 비판을 받았는데요. 구체적으로 그녀는 인형의 팔을 사타구니 쪽으로 위치시키고 이게 뭔지 알아? 라는 발언을 했으며 이는 즉각적인 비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으로 프로그램은 폐지되었고 박나래는 자필 사과문을 통해 공인으로서 책임감을 잊었다며 사과했습니다. 그녀는 부적절한 언행으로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며 앞으로 더욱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모습으로 방송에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이 논란은 2024년 10월 유튜브 요정 재형 출연을 하면서 다시 재조명받게 됐는데요. 박나래는 시행착오가 많았다며 간접적으로 과거 사건을 언급했고 이제는 이 선은 넘지 말아야겠다는 기준이 생겼다고 고백하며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려 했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나를 돌아보며 속상할 때도 있지만 그 경험이 현재의 나를 만들었다고 덧붙이며 자신의 변화를 강조했습니다. 2025년 2월에는 또 다른 폭로가 있었는데요. MBC 라디오스타 900회 특집에서 박나래는 나 혼자 산다 동료 전현무와의 불편했던 관계를 털어놓은 것이었습니다. 전현무가 절친 한혜진의 전 남자친구였기 때문에 의리 차원에서 어색하게 대했다는 것입니다. 박나래는 언니와의 의리를 지키려 평소 대면대면하게 대해왔다고 밝혔고 전현무 오빠가 내 마음 다 안다며 먼저 손 내밀어 화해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논란들에도 불구하고 박나래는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진정성 있는 모습이 매력적이라는 응원과 과거 사과가 진심이었나라는 비판이 공존합니다.
20년 차 베테랑 예능인으로서 과거의 논란을 딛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려는 박나래. 과연 그녀의 앞으로의 행보가 어떻게 펼쳐질지 주목됩니다.